슬레이트 쳐주세요. 하이 큐.
지역민과 함께하는 뉴스 헬로티비의 김다현입니다. LG HelloVision 가야방송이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보다 투명하고 개방적인 이 오픈 스튜디오에서 어린이 방송 체험 스쿨을 진행하게 된 건데요. 앞으로 이곳에서는 많은 어린이 방송인이 배출될 전망입니다. 지역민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헬로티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손 들고 하나, 둘, 셋.
하이 큐.
지역민과 함께하는 뉴스 헬로티비의 김다현입니다. 내일은 5월 8일 어버이날인데요. 어버이날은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엄마 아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날입니다. 평소 엄마 아빠에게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던 친구들이 있다면 내일은 꼭 엄마 아빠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헬로티비 뉴스의 김다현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